안녕하세요, 이용열입니다. 본격적인 현대 엘리베이터의 충주 시대가 개막을 했습니다. 스마트 캠퍼스의 속살이 궁금하시죠? 자동화 공장, 사무, 복지 공간, 물류센터까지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얼른 직원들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뭐예요? 브이알? 아, 이걸로 직원들 만나러 가는구나. 출발! 어, 어. 여기가 어디야? 아, 기숙사. 어, 좋다, 좋다. 본사가 충주에 있어서 직원들 상당수가 기숙사 생활을 하신다고 하네요. 골프 연습장까지? 야, 이거 거의 호텔인데요. 기숙사 내부는 어떨까요?
어, 어이, 누구세요?
유퀴즈?
아, yes. 아이, 저 출하팀 이재탁이랍니다. 안녕하세요.
기숙사 수용 인원은?
아, 뭐, 약 한 사백 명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뭐,
아, 여기 직원분들 진짜 모르시는 게 없네.
기숙사 사는데 일단 뭐 그 정도는 알고 있어야죠.
기숙사 생활은 좀 어떠세요?
어, 뭐, 출퇴근 시간 줄일 수 있어가지고, 뭐, 굉장히 좋고요. 또, 뭐, 제 개인 생활을 좀 많이 할 수 있어가지고, 만족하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어, 지금 뭐, 운동하러 하러 가려고 하는데, 같이 가실까요?
다른 부대 시설들이 모두 다 안에 있으니까 너무 편리하겠어요. 아, 나 진심 부럽다.
아, 예, 여기거든요. 들어오세요.
여기는 고급 헬스센터 같은데,
어, 맞나?
아, 형 왔어?
오, 뭐야, 뭐야. 유퀴즈?
어? 어, yes. 아, 안녕하십니까. 출하팀 이재학입니다. 저는 퇴근 후 스트레스를 운동을 하면서 풀고 있습니다.
저 친구가 또 헬스 보이거든요.
아, 형이 더 헬스 보이잖아.
어, 두 분이 되게 친하신가 봐요. 그러고 보니까 이름이 혹시 형제?
아, 이름이 같아서 오해하시는데 현대 엘리베이터가 맺어준 인연입니다.
취미생활 갖다 보니까 더 좀 친해지게 된 것 같아요.
퀴즈! 현대 엘리베이터에서 선포한 이공삼공 비전 슬로건은?
Mobility to possibility.
Mobility to possibility.
어, good job!
아자!
현대 엘리베이터가 지향하는 글로벌 리더가 되실 것 같습니다. 체력은 현대 엘리베이터의 힘! 운동 열심히 하세요. 여기가 어디죠? 본관동이구나. 어, 세련된 느낌. 일 층에는 쇼룸이 있어요. 현대 엘리베이터의 모든 곳을 볼 수 있는 곳이네요. 첨단 엘리베이터가 종류별로 다 있어요. 이거 작동하는 건가? 어, 깜짝아. 유퀴즈?
Yes! 네, 안녕하세요. 충주 일 호 설계팀 직원 이근중입니다.
충주 일 호 직원이시라고요?
네, 충주로 본사가 이전된다는 소식을 접했고 그 기회를 낚아채, 낚아채, 전, 아, 와! 낚아챈 저는 럭키 가이입니다.
충주 캠퍼스에 대해서 제일 잘하실 것 같네요.
여기서 질문! 스마트 캠퍼스의 총 면적은?
저희 충주 캠퍼스 면적이 정말 넓은데요. 공장동, 본관동, 그리고 물류센터, 서비스센터 등 모두 포함하여 십칠만 이천칠백오십구 점 오 제곱미터입니다.
딩동댕! 끝자리까지 정확하네요. 와, 진짜 넓다. 어, 저기 충주 캠퍼스에 어떤 신기술이 적용됐는지 아시나요?
사 차 산업기술이 모두 집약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이오티, 인공지능, 빅데이터. 이렇게 말하다 보니 저희 충주 캠퍼스 정말 대단한데?
충주 캠퍼스의 꽃, 스마트 팩토리를 안 가볼 수가 없죠. 와, 왜 스마트 팩토리를 하는지 딱 보니까 알겠네. 판금동, 조립동, 티엠동의 물류센터까지? 여기 직원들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어디 계시나?
어?
유퀴즈?
예.
생산팀 이종구입니다.
생산팀 최원종입니다.
생산팀 신입사원 김희영입니다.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엄청난 시스템은 무엇?
맞아요. 스마트 팩토리답게 여러 첨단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엠이에스를 말씀하신 건가? 어, 제조 실행 시스템으로 저기 저, 이 친구가 잘 알거든요. 젊은 친구. 네가 한번 설명해봐.
네, 제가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생산 계획을 수립하고
자재 입출고를 관리하여 작업 지시와 공정관리,
작업 실적 등록을 효율적으로 처리해서 전 제조 과정을 관리하는 시스템입니다.
와, 최첨단이구나. 제작 시간이 엄청 단축되었을 것 같은데요. 연간 생산율은 몇 대?
이만 오천 대.
자동화율은?
칠십팔 퍼센트.
와우, 정답!
첨단 시스템 도입과 물류창고 이전으로 시-, 혁신적으로 시간 단축을 했습니다.
연간 생산 이만 오천 대. 와, 일 등 엘리베이터 회사 답네요. 모두 화이팅!
화이팅!
스마트 캠퍼스답게 직원들도 모두 스마트 하시네요. 답변이 아주 술술 나옵니다. 거대한 충주 스마트 캠퍼스 둘러보시니까 어떠셨나요? 작업 환경, 근무 공간, 휴식에 필요한 다양한 복지시설까지 거의 뭐 매머드급인데요. 저도 여기 입사하고 싶네요. 저는 이제 현대 엘리베이터만 탈 겁니다. 현대 엘리베이터의 건승을 빌겠고요. 지금까지 유퀴즈 온 더 충주 캠퍼스 이홍열이었습니다. 안녕!
엠이에스를 마-, 말씀하신
단축했습니다.
어, yes! 형제입니다. 맺어준 형제 같은 동생입니다. 아자!
설계 일, 설계팀 다시 할게요. 죄송해요. 형제는.